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쿠쿠투자 정준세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지난 한 주간 참 가열찬 상승을 한 종목군들도 있고요. 그리고 어, 반대로 굉장히 지루한 흐름을 보였던 종목들도 있죠. 어, 시장 흐름 속에서 어, 소외된 종목군들을 봐야 된다는 것과 음, 개인들이 선호했던 종목들, 음, 뭐 코로나 뭐 언택트 관련주, 그다음에 성장주에 대한 에, 차익 관점과 에, 가치주에 대한 음, 신규 매집 관점에, 그래서 어, 시장의 내러티브가 바뀌고 어, 어, 판의 변화가 들어오는 구간이다라는 것을 지난주 이 시간에 종목들과 시황을 통해 어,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제 그런 흐름들이 이번 주에도 어, 좀 흐름을 교차하면서 번복하면서 보여줬는데요. 아직까지는 음, 기존의 개인들이 많이 선호했었던 종목들과 성장주들에 대한 반발세가 간헐적으로 간헐적으로 들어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분명히 빠져나가기 나쁘지 않은 가격대를 몇 번 주게 될 거예요. 근데 음, 사람이 물려있는 종목을 던지고 새로운 종목을 매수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그런 종목군들을 사야지 된다. 이제부터 크게 갈 수 있는 종목군들을 사야 된다. 지금부터 향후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뭐 내년 이 정도까지도 좋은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군들을 좀 모아둬야 된다. 음, 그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더 강하게 어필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지금 삼성전자라던가 신풍제약이라던가 지난주 말씀드렸던 뭐, 어, 하이닉스, 제일제당, 뭐 유니테스트, 에, 뭐, 그 주요 종목군들 몇 개, 핫한 종목군들 몇 개, 뭐 이런 것들 진단을 해드리는 이유는 그거를 사서 수익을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종목군들의 단기 가격대가 리턴 값이 하단 리턴 값이 이렇게 잡혀 있고 상단 리턴 값과 돌파를 하게 되면 현재 수급으로 갈 수 있는 상승의 힘은 여기까지다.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그것을 적절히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빠져나오고 또 뭐 단기 수익도 보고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 종목을 계속 가져가라는 그런 취지의 이 종목 진단이 아니었어요. 몇 번이고 <laughs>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 지금 봐야 할 종목들은 이런 종목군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물론 삼성전자는 음, 우리 시장에 들어오는 외인들이 어떤 관문 역할을 하는 종목군들이에요. 그러니까 어, 종목군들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 원화를 대신해서 매수할 수 있는 음, 시가총액 상위의 비중이 큰 종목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뭐, 어, 거의 대장이죠, 삼성전자는 당연히. 그러니까 이번 주에도 특히 금요일장 흐름을 보게 되면은 지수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던 게 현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단지 선, 선물을 잡아 끌어올려서 프로그램이 막 현물만 매수시켜서 끌어올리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 어, 복합적으로 랩 계좌를 통해서 외국계 자금들은 어, 국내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을 좀 더 포진을 시켰고, 어, 그런 흐름들에 의해서 삼성전자도 지난번 말씀드렸던 육만 구백 원 부단히 어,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했었던 육만 구백 원대를 뚫고, 육만 구백 원을 뚫으면 다음 목표가가 얼마라겠죠? 칠만 이천 원이라 그랬죠. 왜 칠만 이천 원 가격이 나오냐 하면 그동안 모여있는 수급들로 인해서 볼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깊이 들어가면 좀 <laughs> 어려운 내용인데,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린 가격은 어떻게든 뒤집든 볶아서라든 엎어쳐라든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또 흐름도 거기에 부합한 흐름들이 나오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삼성전자가 어, 근래에 있었던 근시일 내에 고점을 뚫고 올라가니까 어, 많은 가족분들과 또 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걸 이제 그럼 칠만 이천 원까지 가져가도 되는 것이냐. 그, 그 부분에 대한 제가 에이에스를 하기 위해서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삼성전자와 어, 지난번에 에이에스를 했었던 신풍제약, 어, 이 두 종목을 어, 조금 가격대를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어, 이 영상 다음에 음, 앞으로 시장에서 이런 어떤 종목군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고, 어, 움직이는 스타일은 어떤 형식이 될 것이며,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고 매매하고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또 영상을 하나 어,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두셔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구간구간 말씀드리는 뭐 시황이라던가 어, 그때그때 스팟 방송이라던가 뭐 영상들 놓치지 마시고, 또 짧게만 올리고 제가 어, 빼는 영상들도 있어요. 뭐 체크하신 분들도 <laughs> 계시겠지만 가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드리고 싶은 종목이 있으면 에, 올려놓고, 근데 이렇게 이 근래 들어서 움직이는 종목군들의 성향이 뭐냐면 개인이 달라붙으면 안 돼요. 어, 저는 많은 투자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보면 좋겠지만 사실 저는 뭐, 음, 돈 받고 이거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전 저는 사실 메타티비라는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사이트에서도 신규 회원 가입을 안 받고 있어요. 예, 돈 받고 여러분들한테 뭐 정보를 주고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어, 좀 저도 <laughs> 이 바닥에서 좀 새롭게 태어나고 싶어. <laughs> 많은 분들한테 손쉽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음, 다수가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번 주에 있었던 현상들만 봐도 좋은 종목이 움직이려고 하면은 개인들이 막 달라붙어서 시세를 왜곡시키잖아요. 그럼 망가진단 말이에요, 시세가. 그래서 음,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하겠지만 그것, 어, 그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좀 한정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뭐 그건 선착순으로 뭐 여러분들이 <laughs> 알아서 <laughs> 체크하셔서 테이크하시기 바라고, 제가 구간 구간 알려드리는 영상들이나, 예, 종목들 말씀드리는 거, 아, 또 오전 뭐 라이브 방송, 뭐 오후 라이브 방송, 가급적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 저희 선물 옵션 운영하시는 분들 아침에 예, 수치대로 매매를 하고 그런 터에 아무래도 어, 메타 가족분들 위주로 어, 메타티비에서 방송을 하고, 어, 오후에는 라이브 방송에서 뭐 오전에 우리가 거래했던 내역, 어, 또 여러분들 사야 될 종목이 있으면 제가 어, 화면에다가 명시를 해두죠. 아, 그런 것들 구간구간 보고, 어, 힌트를 얻으셔서 어, 매매하시는데 여러분들 도움 되시기 바라고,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시황은 뭐 허투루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저를 오래 알아보신 분들, 뭐 검색창에 정준세라고 검색만 해보셔도 아시겠지만, 그럼 뭐 마바라 뜨내기 전문가는 <laughs> 아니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좀 허투루 듣지 마시고, 어, 좀 생각 좀 해보시고, 아, 요런 것들을 통해서 나는, 아, 앞으로 투자 전략을 이렇게 세워야 되겠다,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 각설하고, 어, 본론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음, 저는 꼭 적어둔다고 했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어떤 가격이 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들을 항상 적어둬요. 그러니까 지난, 으, 십일월 구일 날, 십일월 구일 날, 에, 작성을 했었던, 어, 십일월 칠일이군요. 어, 십일월 칠일, 십일월 구일 날 말씀드렸던 종목 진단을 보게 되면은, 어, 그때 삼성전자와 관련된 언급도 제가 했었는데요. 여전히 같다 그랬죠. 어, 단기, 예, 뭐 오만 육천오백 원 언더 오만 오천 원까지 매수 메리트가 발생하는 구간이었었고, 그 이후에 오만 구천 원을 뚫으면, 어, 정리 이후에 재매수를 해야 되고, 돌파하게 되면 그때 오만, 오만 구천 원을 뚫게 되면은 육만 구백 원, 육만 구백 원을 돌파하는지 보고 육만 구백 원 이후에 칠만 이천 원의 목표를 봐야 된다. 꾸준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문제는 아직 얘가 하단 리턴 값이 남아있고, 하단 리턴 값을 무시하고 그냥 올라가겠다고 하면 육만 구백 원을 뚫고 갈 때 강하게 뚫고 올라가거나 지지 이후에 튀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금요일장, 어, 시장이 상승을 한 데는, 음, 금요일 오후, 오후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시황을 조금 참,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영상 끝나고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뭐 한번, 어, 체크를 해 보시고, 또 관련된 내용은 요 노-, 영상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하게 될 테니 그 영상도, 어, 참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국내에 들어온 수급들은 당연히 다양한 종목군들을 매수하기에는 처음 다, 어, 자산이 유입될 때는 상향식 접근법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어, 현물 대신 선물을 매수하고, 원화를 대신해서 현물을 매수하고 선물을 매수하고 한단 말이에요. 어, 가장 비싼 종목군들과 큰 종목군들을 먼저 매수하고, 특정 구간에 접, 어, 들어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게 되냐 하면, 특정 구간에 들어갔을 때 그렇게 많이 매수했었던, 어, 대형주, 초대형주들, 어, 원화를 대신해서 매수했었던 종목군들을 위에 올라가서 크래킹을 해요. 그렇게, 어, 종목군들에서 돈이 나와서 다시 작은 종목군들, 중, 중대형, 중형, 소형 이렇게 번져나가는 거거든요.
외국계 자금이 국내에 들어올 때, 또 큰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어떤 어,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럴 수 있는 뭐 시초 어, 도입 부분, 이런 어, 구간에서는 그런 현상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laughs> 아직, 아직 저는 어, 외국계 자금들이 국내 시장에 들어와서 시장을 마구잡이로 잡아 끌어올릴 수 있는 전제, 그거 갖추기에는 좀 확인할 게 더 있어야지 된다고 봐요. 물론 그냥 갈 수도 있겠지만, 음, 그러기에는 밑에 잡아둔 수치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이건 어, 선물과 지수와 관련된 부분이니까 수치들이 있기 때문에 만만치는 않을 거라고 보고, 대신 어쨌든 어, 이런 흐름은 금요일날 나왔던 흐름은 앞으로 종종 나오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의 단기 등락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현물 시장의 입장에서 어, 단기 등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뭐 일 년, 이 년 후의 흐름, 이것을 더 어, 크게 보고 들어오는 자금들은 음, 절대 여기서 뭐, 어, 선물 십 호, 이십 호 왔다 갔다 하는 거에 연연하지 않아요. 어? 또 어, 펀드를 구성해서 들어오는 자금들, 이런 자금들은 앞으로 어, 패시브 자금으로 들어온 자금들은 큰 흐름을 보고 어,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군들을 매수하기 위해서 먼저 들어오는 자금들이라, 일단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할 때는 금요일날 나온 현상처럼 어, 시가 상위 종목군들이나 비싼 종목군들 위주로 먼저 어, 돈을 유입시킨다라는 거죠. 어, 근데 대부분 이번에 들어온 자금들의 성향이 우리가 어, 알고 있는 외인, 여러분 외인이라고 하면은 어, 너무 많은 외인이 있잖아요. 미국 애들도 외인이고 유럽 애들도 외인이고 중동 애들도 외인이고, 어? 너무 많은 외인이 있잖아. 외국인이 매수했다고 해서 다 대박은 아닌 거예요. 특히 외국인이 매수했는데 중국계 자금이 매수했다, 경계해야 돼요. 얘들은. 얘들은 어떤 룰도 모두 없어. 그냥, 그냥 돈으로 확 밀고 들어와서 매수했다가 아니면 확 나가고 한단 말이에요. 어? 어쨌든 그런 맥락, 어떤 맥락이 됐든 어, 유입된 자산들이 초, 초, 어, 처음 시장에 유입될 때, 또 어, 덩어리 자금들, 어, 펀드 자금이나 패시브 자금이 유, 유입될 때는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나 덩어리가 큰 종목군들, 어, 원화를 대신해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군들을 먼저 어, 매수를 한다. 그 일환으로 금요일장에 나왔었던 어, 대형주들을 일부 시가 상위 종목군들을 끌어올리는 흐름이 나왔던 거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는 어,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음, 말씀드렸던 가격대를 뚫고 또 어, 지지 이후에 발산하는 흐름까지 나왔는데요. 그럼 이제 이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육만 구백 원을 넘었으니까 칠만 이천 원까지 쭉 갈 수 있느냐? 어? 참 궁금한 부분이죠. 저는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데 유리합니까? 물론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데 나쁘진 않습니다만, 오히려 지금부터 장기 투자를 해서 정말 큰 수익을 보려거든. 뭐, 어, 어, 단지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거고 뭐 사십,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볼 거고 하면은 삼성전자를 사면 돼요. <laughs> 대신 막 왔다 갔다 피곤한 지수가 내리고 뭐, 어, 상황 발생할 때마다 가장 먼저, 어, 반응하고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감내하고 보셔야 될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 일 년 후, 이 년 후, 어, 지금 유행 한참 올라갔었던 무슨 뭐 카카오나 네이버라든가, 어, 아니면 이제 뭐 바닥에서부터 진짜 대바닥에서부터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에, 공칠 년도 이후 이천 년대, 이천십이 년대, 이천십삼 년대 삼월 달 이후로 뭐, 어, 쭉쭉 크게 올라갔었던, 십칠 년도에 크게 올라갔었던 이런 종목군들을 바닥에서부터 크게 수익을 보려거든 이 종목보다는, 이 종목보다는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군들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짚고 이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일단 육만 구백 원 뚫고 넘어왔죠. 근데 육만 구백 원에서 말씀드린 칠만 이천 원이란 가격대를 가기까지에는 두 군데의 관문이 나오게 돼요. 첫 번째는, 첫 번째 가격대는요, 육만, 여기다 써야 되겠다. 육만 사천육백 원과 육만 육천팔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격대가 여러분들이 보는 차트에서는 절대로 걸릴 만한 가격대가 아니죠. 그죠? <laughs> 뚫고 올라가야 되는 가격이니까. 그런데 이 가격대는 음, 누군가는요, 매수를 할 때 누군가는 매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누군가 매도하는 걸 매수한 자금의 성향은 어떤 성향인지, 그리고 그 금액대는 얼마인지, 어떤 구역에서 그만큼의 물량이 매집되어 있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그 금액을 갖고 올라갈 수 있는 임계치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산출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어, 뭐 기술적 분석이 아닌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뭐 재무제표가 어떻고 앞으로, 어, 매출이 어떻고 영업이익이 어떻고 그렇기 때문에 미래가치가 어떻고 청산가치가 어떻고 그래서 얼마까지 올라가는데 이렇게 환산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수급에 의존하는 게 훨씬 더 명확한 답을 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laughs> 이전처럼, 음, 그렇게 모두가 알 수 있는, 모두가 접할 수 있는 재무제표라던가 뉴스만 가지고는 가격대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리턴가가, 어, 말씀드리는 가격대와 수치가 굉장히 높은 비중으로, 어, 보러 가게 되는 연유가 바로 그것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짧은 영상 하나를 소개시켜드리고 그 안에서 종목 두 개, 세 개를 말씀을 드리지만서도 그 가격대를 뽑아내기 위해서, 찾아내기 위해서 저는 부단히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어. 물론 그 노력이 헛되지 않게 어, 가격대들은 잘 맞춰서 움직여 주고 있어서 나름대로 뿌듯함이 있고, 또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피해갈 걸 피해가고, 어, 수혜를 볼 수 있는 것들은 좀, 어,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좀 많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육만 사천육백 원, 육만 육천팔백 원이라는 가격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저는 이 두 가격대, 특히, 어, 다음 주 중에 삼성전자의 가격대, 에, 매수세가 유입되게 되면, 어, 육만 사천육백 원을 가는 것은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 가격대예요. 허나 여기에서 저항을 맞게 되면, 여기서 저항을 맞게 되면 다시 도래에서 들어와야 되는 가격대가 육만 이천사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있고요. 당연히 어, 지금 현재 종가가 육만 삼천이백 원에서 마무리가 됐으니까 육만 이천사백 원이라는 가격은 지지를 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것을 이탈하게 될 경우 육만 천삼백 원, 얼마 차이가 안 나는 가격이지만 어, 다시 육만 구백 원, 음, 이 가격대를 확인을 해봐야지 돼요. 음, 육만 사, 육만 천삼백 원, 아, 그리고 저 때문에 좀 잘 안 보이네요. 음, 육만 구백 원, 이 두 가격대를 다시 봐야지 된단 말이에요. 당연히 지지를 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이 구간에서 좀 번복을 할 수도 있고, 이 두 가격대는 패스할 공산이 굉장히 높아요. 이 두 가격대를 패스한다면, 패스한다면 육만 이천사백 원, 육만 사천육백 원, 육만 육천팔백 원, 음, 이 세 가격대 이후, 어, 칠만 이천 원, 즉 사실상 흐름은 칠만 이천 원을 보러 가는 과정에 있다. 아? 아. 이런 맥락으로 보고 대응을 하시되, 문제는 지난번에 찍지 않고 온 하단 리턴 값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다는 거, 이거를 간과하면 안 될 거예요. 물론 거기를 들어간다고 해서 죽진 않아요. 어, 갔다가 다시 돌아서 올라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 정도 가격대를 들어가게 되면 좀 강하게 매수를 해볼 필요성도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것은 갖고 계신 분들은 육만 구천 원 돌파 이후 다음 목표를 향해서 점진적인, 음, 확장 구조를 펼쳐가는 구간이니까 거기에 맞게 대응하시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향식 접근법으로 유입된 자산들이 그런 대형주들에서 빠져나와서 다시 하향식 접근을 할 수 있는 전제를 만들게 될 때는 얘들은 지금 올라온 것만큼 빠른 속도의 상승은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짧게 짧게 보는 것과 또 큰 자금으로, 어, 웨이브를 타시는 분들이 스윙 개념으로 삼성전자를 보시는 것 나쁘지 않게 봅니다. 또 뭐 아주 긴 시간 동안 나는 그냥 묶어두고 칠만 이천 원까지 볼 거야, 그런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럴 거라면 그런 자금은 일 년 이후에 더 많이 갈 수 있는 종목군들을 차차 모아가는 것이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삼성전자와 관련된 부분들은, 어, 에이에스 가격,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움직였던, 어, 흐름들과 이후 육만 구백 원을 뚫고 올라갔을 때 칠만 이천 원을 가는 동안 무엇을 봐야 되는가, 그 가격대에 대한 에이에스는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갖고 계신 분들의 영역으로 보시기 바라고요. 새로 매수를 하시기 위해서는, 어, 차후 육만 천삼백 원과 육만 구백 원 가격대 이 구간을 확인을 하는지 지지를 하는지 아니면 육만 이천사백 원을 지지를 하는지 확인하시고 이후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흐름들을 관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 삼성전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자, 다음은 신풍제약이요. 제 신풍제약은 지난번 어, 종목 진단 구간에서 어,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있어요. 에, 가급적 보지 마셔라. 에, 기회를 줄 때 빠져나와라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음, 결국 이제 질질 새 내려와서, 음, 새 내려와서 어, 십삼만 지지를 봐라. 아, 십삼만 지지 시, 네, 십오만 오백 원 돌파 시 십칠만 원이 가능하다. 그러나 십삼만 저항을 받게 될 경우 아래로 십일만 팔백 원 구간과 구만 사천 원까지 열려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제가 적어놓은 거기 때문에 내가 얘기한 말을 혹시라도 까먹을 수 있으니 내가 항상 진단, 종목 진단할 때는 가격을 적어둔다 그랬죠. 어, 십일월 구일 그 이전에 시월 삼일, 음, 시월 삼일 날 말씀드렸던 어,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어, 신풍제약, 그죠? 십삼만 지지시, 십오만 오백 원 돌파 시 십삼만 저항 시, 그죠? 어, 적어놨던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시월 달 흐름은 십삼만 지지가 됐느냐 안 됐느냐, 어, 그리고 어, 어, 말씀드린 가격대를 뚫고 넘어가려고 했느냐 안 했느냐, 못했단 말이에요. 어, 다음 목표였던 십오만 오백 원을 가기 이전에 한번 얻어맞고 다시 한번 시도를 했지만 못 갔어. 자, 이렇게 어떤 가격대를 지지하고 그 다음 저항을 보러 가야 되는 가격대가 있는데 이 가격을 가지 못하고 파킹을 했다. 한 번쯤은 더 그 가격을 보러 가려고 하는 성향을 보이게 돼요. 대신 그 전 지지대를 지지를 하는지를 확인해야죠. 와해시켰다가 지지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려고 했지만 또 무너졌죠. 자, 이제 이러면은 얘는 하단, 하단에 잡혀있는 리턴 값을 보러 갈 공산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들어왔죠. 가격대가 결국 어디를 들어왔느냐. 아휴, 이제 제가 <laughs> 종목 이렇게 가격 짚어가지고 종목하는 거 이제 이거 안 하려고 해요. 웬만하면은 음, 별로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냥 갖고 계신 분들이 속상하고 어떻게 좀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 물 탈 수 있는 구멍, 뭐, 어, 예, 메리트 있는 가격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리턴 값을 공개해드리고 지지저항, 저야 이제 선물하고 옵션을 하니까 어, 종목군들을 수치를 뽑아내는 거는 아무래도 좀 더 정교하게 뽑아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 저는 이게 얼마나 독이 되는지 알아요. 현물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어, 이런 가격을 제시해 드리는 게 얼마나 독이 되는지를 알기 때문에 가급적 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에, 너무 많은 다수의 투자자 여러분들이 고통을 받는 종목이라 그냥 제가 에, 에, 좀 서비스 개념으로 어? 수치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어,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되 알려드린 가격에서 너무 많은 물량을 집어넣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근데 어, 다시 들어왔죠. 그래서 들어와서 십일만 팔백 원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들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십일만 팔백 원에서 구만 사천 원 사이에서는 매수 메리트가 발생한다 그랬어요. 여기서 매수 메리트가 발생하면 어디를 봐야 될까요? 당연히 거기에서 매수 메리트가 발생해서 어, 매수를 하게 되면은 십삼만 원대를 다시 봐야 되겠죠. 십삼만 천오백 원. 음. 아, 미안해요. 아, 십삼만 천오백 원, 십삼만 천, 십삼만, 음, 십삼만. 우수는 그냥 떼고 얘기해요. 십삼만. 그 다음에, 어, 십오만 오백 원. 음. 십오, 십오만 오백 원. 어. 십칠만. 순차적으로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반, 반발을 하는 구간에서. 반발을 하는 구간에서 제가 어, 순차적으로 볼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제장 고가가 십삼만 오천 원이에요. 그죠? 종가가 십이만 육천 원이고 십삼만 원을 넘었다가 들어왔죠. 그러니까 만약에 십일만 팔백 원을 들어오는 구간에서 십일만 팔백 원부터 구만 사천 원이란 사이, 뭐 여기서 매, 어, 매수를 하셨거나 십일만 팔백 원 들어올 때 매수를 하셨다. 자, 어제장 저렇게 강한 양봉이 튈 때는 십삼만 원을 지지하는지 지지하지 못하는지를 무조건 확인을 해야 돼요. 저항을 뚫고 올라갔다면 올라가서 지지하는지를 확인을 했었어야지 돼. 근데 몇 차례 지지하려고 하는 액션이 뭐 호가창에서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종가는 미끄러워서 나왔어요. 고가는 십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고, 이 구간에서 조금 횡보를 하다가 다시 빠져나올 수도, 좀 횡보를 하다가 수급을 쳐받치고 갖고 있는 주체들이 가격대를 좀 끌어올리겠다고 하면 한 번 더 끌어올리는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만약에 다음 주 십삼만 원을 지지를 하고 흐름을 잡는다면 십오만 원 구간에서는 그냥 좀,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이후 순차적으로 십칠만 원까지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것은 시월달 이야기예요. 여기에서 그 흐름을 잡고 갔어야 차트가 자연스러워지죠. 십칠만 원을 보고 조금 더 가다가 들어오는, 어차피 다시 들어와야 되는 흐름이에요. 근데 그거를 횡보로 조졌단 말이에요. 음. 누군가는 여기서 가격대를 조율을 하고 받치는 흐름이 나왔지만, 음, 가기 전에 한번 조지고 더 많이 올라간다? 이 종목이 앞으로 많이 올라갈 거라고 하면 이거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 수두룩 빽빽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저는 어, 비싼 가격대에서, 이게 비싸죠. 왜냐하면 많이 올라왔잖아요, 벌써. 어? 많이 연초부터 시작해서 많이 올라온 종목이잖아요. 이 종목을 뭐하러 이런 종목군들을 그냥 계속 여기에 목을 매요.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가급적 어, 유리한 가격대에서 빠져나오느냐, 또 묶여 있다면 어느 가격대에서 물타가지고 물타기 한 거를 어디에서 빠져나오느냐, 이런 용도로 활용하는 가격대인 거지, 이 가격대를 가지고 여러분들 팔자를 바꾸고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그렇게 제시해드리는 가격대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를 분명히 명확하게 이해하시고, 저는 십삼, 십오만 원 구간대에 다시 오게 되면은 갖고 있는 분들 모두 정리하고 나오셔서 다른 종목군들을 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신풍제약과 관련된 에이에스는 어, 요번 음, 동영상에서 제가 에이에스를 마무리하도록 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꼭 신청해 두셔서 눌러 두셔서 말씀드리는 종목군들 좀 관심 갖고 어, 좀 하나 둘 좀 매집도 해 보시고, 또 어, 장중에 말씀드리는 시황, 제가 말씀드리는 시황이 어려울 수 있겠지만 어, 계속 듣다 보면 좀 재밌는 내용도 좀 있고요. 또 어, 듣는 만큼 보이는 것들이 좀 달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영상 많이 참조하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어, 삼성전자 에이에스, 어, 신풍제약 에이에스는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다음 영상에서 이제부터 앞으로 봐야 할 종목들에 대한 것들을 좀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